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여행지를 소개해드릴 스팟라이트입니다. 강릉 이색 커피 투어 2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초당 옥수수 커피로 유명한 갤러리 밥스는 원래는 돈가스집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커피가 유명해져서 돈가스를 판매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매장을 보시면 카페라기보다는 식당에 가까워 보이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옥수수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네. 저희 아까 주문 받으신 조금 밀려 있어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20분이요?
네, 15분에서 20분 정도 대략적으로.
네네.
네.
크림과 우유로 층을 나누고 그 위에 에스프레소를 부어서 나오네요. 툇마루 커피와 구조가 같은 것 같습니다. 음료는 이곳에서만 받을 수 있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요 커피는 빨대 사용 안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음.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네.
아, 섞지 말고요.
아, 섞지 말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 세 가지 맛을 즐기세요.
제일 아쉬운 부분은 양이 좀 작습니다. 맛은 옥수수 크림이 익숙한 게 커피와 잘 어울리더라고요. 혹시 옥수수 크림빵 아시나요? 옥수수 크림빵의 크림 맛과 좀 비슷했습니다. 갤러리밥스 바로 맞은편에는 초당 타르트와 테라로사 경포호수점이 있습니다. 아주 아주 간단히 살펴보자면 다양한 맛의 타르트가 있는 타르트집이고요. 저도 온 김에 샀습니다. 테라로사 경포호수점은 북카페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조용히 앉아서 커피 먹기 좋은 곳입니다. 강냉이 소쿠리는 도깨비시장 내에 있습니다. 주차장도 굉장히 넓어서 주차하기 정말 편했습니다. 외관이 정말 한국적이네요. 내부를 아직 못 본 상태이지만 무조건 툇마루에서 자리 잡고 먹어야겠습니다. 외관, 인테리어, 소품, 메뉴까지 전부 유니크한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이태리에서 젤라또를 공부하고 온 사장님이 외할머니에게 물려받은 시골집을 리모델링해서 카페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겨운 카페 외관에 메뉴도 굉장히 한국적인 것 같습니다. 이태리에서 젤라또를 공부하고 오신 만큼 시그니처 메뉴인 강냉이 아이스크림, 그리고 옥수수 커피, 그리고 생 캐러멜을 시켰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커피 모두 강원도 찰옥수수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이스크림은 옥수수 향이 잘 배어있고 너무 달지 않아서 caramelizing된 강냉이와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커피는 제가 소개해드린 커피 중 유일하게 라떼가 아닌데요.
옥수수
24시간 숙성시킨 옥수수를 원두화시켜서 터키식 모래커피 방식으로 추출한다고 합니다. 저는 터키식 모래커피 방식은 잘 모르겠지만 맛은 옥수수차의 연한 커피 맛이었습니다. 아메리카노를 연하게 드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맛이었습니다. 마늘커피는 제가 들어본 커피 중 가장 충격적인 커피입니다. 솔직히 처음 들으면 사 먹고 싶지는 않지만 맛은 궁금한 그런 음료입니다. 하지만 이곳의 시그니처 커피이고 사장님께서 맛있다고 하시니 더 궁금해집니다.
마늘 라떼 먹을만 해요.
어, 저희가 만들었는데 <laughs> 맛있어요.
아, 그래요? 아니, 마늘 라떼 여기서만 먹을 수 있잖아요.
그쵸?
사장님, 저희 헬로파인하고요.
네, 마늘 라떼요?
마늘 라떼요. 네.
커피에 마늘이 진짜 들어가네요. 먹다 남기지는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라떼 위에 마늘 퓨레 같은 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마늘 라떼는 위에 그냥 아인슈페너처럼 드시다가 중간쯤 오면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아, 섞지 않고 처음에 이렇게 마시다가, 아, 와, 세상에.
네, 처음에 그냥 드시다가 나중에 이제 중간쯤 오시면 한 요 정도 오시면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맛은 걱정했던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마늘 커피 자체는 우려했던 것보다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늘 퓨레의 풍미가 저는 괜찮았거든요. 워낙 독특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메뉴였습니다.
무슨 맛이냐면 마늘빵 향이 나는데 살짝 알싸해.
어,
근데 커피에 씁쓸함이 있어.
아, 그래? 음. 와, 이거 맛있다.
하지만 마늘이라서 아무래도 텁텁함이나 마늘향이 좀 맴돌기 때문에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른 메뉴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완전 느낌 있는데?
카페 이질리입니다.
음.
주택을 리모델링해서 만들었네요. 외관부터 정겨워 보입니다. 후추커피라는 이름이 맛있는 커피의 이미지와는 좀 다르게 다가오는데요. 그럼에도 굉장히 인기 있는 곳이라 메뉴에 대한 걱정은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마늘커피 이후로 그런 선입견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저희는 후추커피, 코코아커피 두 잔을 시켰습니다. 혹시나 입에 안 맞으시다면 아메리카노로 변경해 주신다고 합니다. 커피 기다리는 동안 카페 구경을 해야겠네요.
창가로 보이는 평화로운 마을 view에 내부는 레트로한 감성의 인테리어. 8, 90년대 응팔 느낌이 나네요.
이것도 섞지 말고 먹어야 돼. 아.
후추커피는 기본적으로 기울어진 컵에 제공이 됩니다. 이유는 높이가 낮거나 높은 쪽으로 기울여서 드시면 후추, 크림, 라떼까지 한 번에 맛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위에 있는 노란 크림은 맛이 커스터드 크림 같았습니다. 커피와 후추는 잘 안 어울리지만 크림과 후추가 어울리면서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았습니다.
어때? 나도 먹어볼래.
부드럽고 달달한 라떼에 후추향이 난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크게 거부감이 없는 맛이었습니다. 후추보다 시나몬 토핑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저는 후추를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후추커피는 이진리에서만 맛볼 수 있으니깐요. 엘빈커피는 안목해변 커피거리에 있습니다. 이곳은 코코넛 라떼도 괜찮고 타르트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코코넛 라떼와 오로라 에이드를 시켰습니다. 음료 나올 동안 위층 구경을 좀 해야겠네요. 드시고 가실 분들은 각 층마다 창가 자리도 좋지만 옥상 테라스로 올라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목해변 카페들은 테라스 자리가 많이 있더라고요. 구경하는 동안 음료가 나왔습니다. 달달한 코코넛 라떼에 말린 코코넛이 있네요. 그냥 마시기만 하는 것보다는 코코넛이 씹히면서 코코넛 향이 더 강해졌습니다. 저는 이 점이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강릉에서 이색 커피를 만나보았는데요. 강릉 여행하시면서 카페 찾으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이 넘었습니다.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기념 영상과 첫 수익 영상도 제작해서 올려보겠습니다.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여행지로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Let my heart glide across the miles, fly right to you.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팟라이트였습니다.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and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